자, 보겠습니다. 자, 문제부터 적고 나서 얘기를 해볼게. 자, G 한 다음에 우리가 집합이 있는데, 자, x, y bar 그래놓고 y는 5의 x제곱, 그런 다음에 x가 실수라고 집합이 등장을 했어. 그런 다음에 기역 <clears throat> a, b가 g의 원소라면은 자, 2분의 a, 루트 b도 g의 원소니 이렇게 물어보고 있고, 니은은 마이너스 a, b가 g의 원소라면은 자, a, b분의 1도 g의 원소니 라고 물어보고 있고, 디귿, 자, 2a, b가 g의 원소라면은 응? 자, a, b 제곱도 g의 원소니 라고 물어보고 있어. 그렇지? 자, 참고로 이 문제 유형 지수로그 파트에서 등장하는 진입판정 유형인데, 사실은 이 문제가 출제가 안 된 지가 오래됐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안 나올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안 나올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데, 그럼 왜 넣냐? 자, 우리 사실은 집합의 표현 방식, 이런 것들의 의미를 갖다 좀 설명하기 위해서 넣고, 그리고 문제가 빙글빙글 돌다 보니까 한때는 상당히 자주 출제됐던 문제 유형이기 때문에 자, 우리가 그래도 요 정도는 출제 가능성은 매우 낮지만 이 정도는 어렵지 않기 때문에 좀 대비할 겸 해가지고 선생님 문제를 넣어봤어. 알겠지? 그렇지? 선생님 안 나오니까 안 하면 다른 걸 공부할 수 있다고. 집합의 표현 방식. 알겠어? 그렇지? 그리고 여기 유형 문제에서는 이런 유형이 몇 개 없어. 사실은 집합 말고 다른 진입 한정인데 그것도 연산할 겸 해가지고 한번 우리가 공부를 해보자고. 되겠지? 되겠죠? 자, 그렇다면은 우리 선생님이 이 문제, 이 유형을 넣은 이유는 사실 이 문제 때문에 그냥 써. 이 문제 때문에. 지금 G란 놈이 있는데, G란 놈이 있는데, 자, bar 해놓고 x, y 이렇게 돼 있단 말이야. 그러면은 우리가 bar 앞에, 요 앞쪽이 하는 역할이 뭐지? 원소 모양을 얘기해 주는 거야. 원소 모양의 선언이야. 그러니까 G란 이 집합은 이런 순서쌍들이 원소구나. 라고 하고 모양을 얘기해 줬고, 그 원소가 그 놈 XY, 여기 XY라는 변수가 있으니까 그 XY가 어떤 놈이 되냐, 그 XY의 조건을 여기다 얘기해 준다고. 그치? 알겠지? 여러분 다 알고 있는 내용이지? 자, 그렇다면은 근데 우리가 요 문제를 못 풀게 돼, 여러분들이. 자, 문제 뭐였어? A, B가 G의 원소면은 얘도 원소냐? 이렇게 되는데, 이걸 갖다 그냥 집합, 응? 요게 여기 원소면 얘도 원소일까? 이런 식으로 파악하는데 그게 아니고, 이게 요놈의 원소니까, 이게 원소니까 여기서 얘를 깔끔하게 수식화를 어떻게 시켜주냐면은, 이놈이 여기 원소라면은 걔는 얘를 만족해. 그 말은 이 놈이 여기 위에 있는 점이잖아. 그러니까 어떻게 돼? 함수 위의 점 나오면 대입해봐야 될 거 아니야. 그럼 대입해보면은 b는 5의 a제곱 이게 되는 거야.
되겠어? 그러면은 우리가 이게 여기 원소다. 얘도 역시 대입해봐야 될 거 아니야. 그러면은 y에다가 지금 루트 b를 넣고 x에다가는 2분의 a제곱 넣으니까 자, 얘는 이런 수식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요 조건들을 이렇게 등식 형태로 바꿔서 문제를 푼다 이거야. 집합인 상태로 문제를 풀지 말고. 이러기만 하면 아무것도 아닌 문제라는 거지. 그치? 그래서 선생님이 사실 요걸 갖고 니는 집합인 채로 자꾸 문제를 풀길래 선생님이 요거 하나 설명하려 이 문제를 내놓은 거야. 되겠지? 어떻게 돼? 자, 요놈을 대입해서 등식 형태 바꿔라. 그럼 따라서 이 문제는 이렇게 바꿔버리는 거지. 이게 여기 원소면 얘가 원소니? 이 문제를 이렇게 생각하는 거지. 이게 참일 때 얘도 참이니? 라고 물어보는 문제와 같은 문제가 돼버리는 거야. 되겠지? 그럼 따라서 기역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냐? B는 5의 A제곱. 이걸 갖다가 변형해서 얘랑 똑같은 모양을 만들 수 있냐? 이건데 이 부분이 B의 2분의 1제곱이니까 좌변 기준으로 모양을 똑같이 만들기 위해서 양변을 2분의 1제곱 해보면은 B의 2분의 1제곱은 5의 2분의 A제곱 이게 됐지. 그러니까 이게 참이면 얘도 참이 되는 건데 그때 어떻게 돼? 모양이 똑같나? 좌변 모양은 똑같이 만들었으니까 우변도 모양이 똑같나? 우변 모양마저 똑같다면은 얘는 참이 되는 거고 그렇지 않다면은 거짓이다. 이렇게 얘기하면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근데 모양이 똑같잖아. 따라서 이놈은 참 이게 되는 거지. 되겠어? 니은 디귿 역시 이제 그런 식으로 해주면 되는 거야. 그러면 니은을 갖다 보니까 니은은 자 x에다가 마이너스를 들어가고 y에다 b 들어가는 거니까 자 b는 5의 마이너스 a제곱이면 뭘 물어보는 거야? B분의 1은 5의 a제곱이니? 라고 물어보고 있는 거지. 그럼 따라서 이걸 변형해서 얘랑 똑같은 모양을 만들 수 있는지 확인만 해보면 될 텐데 b분의 1이 바로 b의 마이너스 1제곱이니 양변을 갖다가 마이너스 1제곱 해주면은 b의 마이너스 1제곱은 5의 a제곱 이게 된 거잖아. 좌변 모양 똑같아졌으니까 우변 모양이 같은지만 확인하면 되는데 우변 모양 똑같잖아. 그래서 니은도 참 이게 되는 거야. 별거 없지. 좋아. 자, 디귿도 마무리할게. 디귿도 자, 보시는 것처럼 우리가 b에다가는 y에다가는 b를 넣고 x에다가는 이 a제곱을 넣어주고 자, 이거이면 물어보는 것은 자, y에다가는 b의 제곱, x에다가는 우리가 a제곱 이렇게 넣어주지. 자, 이거일 때 얘가 참이냐라고 물어보는 건데 보시는 것처럼 b의 모양을 우리 좌변 모양을 똑같이 만들자. 그러면은 양변을 갖다가 제곱해 보면은 b의 제곱은 5의 4a제곱이 되겠지. 그럼 좌변 모양이 똑같았는데 우변 모양이 같은 게 같아? 안 같지. 따라서 얘는 참이라 부를 수는 없게 되는 거야. 이게 참일 때 얘가 참인 거지. 요놈은 참이 될 수 없다. 이렇게. 그래서 따라서 디귿은 거짓 이게 되는 거야.
되겠지? 그치? 자, 집합이 등장했을 때 우리가 중요한 건 뭐야? 자, 지금처럼 이런 조건들이 많이 나와. 되게 복잡한 것들이 나오면서 어떤 등식이 나오는데, 그치? 그 집합인 채로 문제를 풀지 말고 걔를 이런 등식 형태로 바꿔서 문제를 해결해라. 이거야. 되겠지? 자, 진입 한정 부분 말고도 연산 문제에서도 저런 표현 방식이 나오기 때문에 얘를 갖다가 조건을 어떻게 수식하는지 요것만 잘 기억하면 돼. 되겠지? 자, 좋습니다. 필요한 부분 정리하고 선생님이 끌게. 끈다.